오늘 첫 번째 사연, 아기한테 소리지른 킥보드 커플들, 제가 맘충인가요? 안녕하세요. 일곱 살, 세 살, 두 딸 둔 엄-, 엄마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어제 주말이라고 강원도 다녀오려고 계획했는데 확진자 수 갑자기 많아져서 동네 놀이터에서 놀이하기로 했습니다. 육 개월 넘게 외식 한번 못한 게 미안해서 무장시키고 놀이터라도 다녀왔습니다. 애들 한두 시간 놀리고 집에 돌아가려다가 집 주차장 지나던 중에 킥보드가 저희 큰딸을 칠 뻔했습니다. 제가 손을 잡았어야 했는데 작은 딸 안고 있느라 앞서가는 큰딸을 보호하지도 못한 채 사고가 났습니다. 키보드는 순식간에 큰딸 앞을 가로질렀고 놀랐는지 급브레이크를 밟고 바로 넘어지더라고요. 딸은 놀랐을 뿐 다친 곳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커플이 찰과상을 입었습니다. 여자분은 오른쪽 무릎이 다 까지고 남자분은 팔꿈치를 다쳐서 둘 다 피가 나더라고요. 너무 빠른 속도로 순식간에 뛰쳐나와서 저희도 당황하던 찰나에 그 커플이 동시에 저희 딸애한테 윽박을 지르더라고요. 대충 야 미친 거 아니야 이러길래 제가 벙쪄서 순간 째려봤습니다. 그랬더니 아 진짜 지방울 만한 게 소리질러서 놀라고 어쩌고 저쩌고 꽁시렁거리면서 킥보드를 세우더라고요. 제가 그냥 가려던 커플 멈춰 세우고 헬멧도 안 쓰고 둘이서 같이 타는데 아파트 단지에서 그렇게 빨리 달리면 어떡하냐 뭐라 하니까 맘충 어쩌고 하면서 뒤도 안 돌고 도망치듯 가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는데 딸은 울고 있고 작은 딸도 덩달아서 울고 경황이 없어서 일단 집으로 왔습니다. 큰 도로도 아닌 곳에서 그렇게 빠르게 달리고 안전사항도 안 지키는 무개념 커플 둘이서 타는 것도 불법, 헬멧 미착용도 불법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다친 곳이 없어서 신고가 가능할지도 씨씨티비 확인 자체도 어려울 듯 합니다. 예, 단지 안에서는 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쌩쌩 달렸다고 하니까 킥보드도 사고 나면 차입니다. 그래서 도망간 겁니다. 경찰 부르면 자기 둘이 다쳤지만 자기들이 걸립니다. 아이가 안 다쳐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다음 사연은 명절에 친정 먼저 가는 게 그렇게 어렵, 어렵나요? 입니다. 안녕하세요. 결혼을 빠르게 해서 현재 이십 대인 사람입니다. 상황은 어제 오후에 곧 돌아오는 추석에 결혼 후에 항상 시가를 먼저 갔었기에 이번에는 우리 집을 먼저 가는 것이 어떠냐고 말을 꺼냈더니 알았다고 대충 얼버무리길래 오늘 저녁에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그저 우리 집에 먼저 가자고 한 것뿐인데 화를 내더라고요. 중간중간 장모님은 애를 이렇게 키우셨나, 시댁을 우습게 안다 등등 저희 집을 자기네 집보다 아래인 듯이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순간 욱해서 그냥 몇 마디 하고 지금은 남편이 욱해서 집에서 나가 있고 혼자 집에서 글을 써봅니다. 그냥 먼저 가는 순서 때문이 아니라 명절이 일 일에서 육 일까지라고 치면은 시가에 삼십일 일 아침에 내려가서 삼 일 오후에 친가에 갑니다. 그리고 사 일 저녁에 다시 시가에 가는 거죠. 진짜 몇 년을 참았는데 너무 속상합니다. 그냥 혼자 친정 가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의 집 아들은 혼자 지네 집 가라고 하면 됩니다. 며느리 이쁘고 보고 싶어서 부르는 시댁이 얼마나 될까 싶습니다.
다음 사연. 친구가 제 잘못이라고 해서 물어봅니다. 우선 친구랑 저는 삼십 대 초중반이고 아이 한 명씩 있습니다. 저희 가족은 아이를 술집에 데려간 적이 없습니다. 아이 앞에서 술을 안 마시고 아이가 잠들 때 집에서 간단히 마시는 정도입니다. 시댁 친척 둘 다 멀어서 애를 못 맡기니까 술집은 각자 친구들과 마실 때만 갑니다. 부부끼리는 저 임신하고 지금까지 술집에 같이 가본 적이 없습니다. 반면 친구 부부는 술 한잔 하고 싶으면 술집에 아이를 데리고 다닙니다. 아이는 옆에서 유튜브 본다 하고 부부끼리 재밌게 마시고 다닌다고 많이 들었습니다. 그것 가지고 친구한테 단 한 번도 잔소리나 그러지 말라고 한 적 없습니다. 오지랖도 안 떨었고요. 부부끼리 술 잘 마셨냐 이 정도만 물어봅니다. 아무튼 오늘 아침에 친구가 오랜만에 술이나 하자면서 여덟 시에 보자고 해서 제가 오늘은 남편이 저녁에 친구들과 만나기로 약속 있다고 내가 집에서 얘기해봐야 한다고 거절했습니다. 친구가 애 데리러 나와라. 나도 애기 데리고 나올 거야. 애기들도 술집 가도 돼. 괜찮아. 너도 참 예민하게 산다. 나도 데리고 다니는데 주스도 있고 감튀나 시켜주면 좋, 좋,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나는 아기 데리고 술집 갈 생각이 없다. 그리고 내일 유치원 가는 날이니까 일찍 재울 생각이라고 다음에 마시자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부분에 화난 건지는 모르겠지만 딱 진짜 저렇게 말했습니다. 친구가 자기를 개념 없는 엄마를 만들었다면서 제 말에 상처를 받고 자기를 모함하니 좋냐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고 내가 널 언제 그렇게 말했냐고 했지만 제 말에 상처를 받았다고 나쁜 년, 이년 저년 다 나오길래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잘못이 없다는 생각이 들고 욱해서 저도 똑같이 화냈고 아이가 듣고 있으니 그만하자고 하고 끊었습니다. 문자로도 끝까지 넌 개념 없는 엄마고 나는 개념 없는 엄마로 만드는구나 하고 저는 저 때문에 상처받고 화가 났다 하면 바로 사과하고 미안하다고 하는 성격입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제 잘못이 없다 생각들어서 사과를 안 했습니다. 친구가 끈질기다며 사람들이 무조건 제가 잘못이라고 생각한다면서 물어보자 하여서 물어봅니다. 제 잘못이면 진심으로 사과할 생각입니다. 네, 자기 개념 없는 엄마인 거 알아서 찔려서 님한테 화내는 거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사연. 기본적인 대우해달라는 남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살 딸 하나 키우는 엄마입니다. 남편과 싸울수록 감정의 골만 깊어지고 의견이 좁혀지지 않아서 조언을 구합니다. 현재 저는 스물일곱 살, 남편은 서른세 살입니다. 십칠 년도 초에 혼전 임신을 하게 되어서 부랴부랴 결혼 준비하고 임신 사 개월 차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아이는 그해 시월에 태어났고요. 임신 중일 때도 자주 토닥거리긴 했지만 감정골이 깊어질 때쯤에 싸웠던 적은 없습니다. 만삭 때까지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집안일도 하고 잘 먹어주는 게 예뻐서 음식도 힘든 줄 모르고 이거저것 해가면서 차려줬습니다. 그러다가 시월에 아이가 태어나고 십일월 말쯤에 이사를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 낳고 처음 한 달가량은 저도 아프고 힘든 줄 모르고 마냥 아이가 예쁘기만 하더라고요. 새벽에 두 시간씩 자다 깨도 피곤한 줄을 모르고 제가 젊어서 회복도 빠르고 생생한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사하면서 여러모로 피곤함이 늘어나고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씩 지치고 힘들더라고요.
아이가 조금만 소리내도 벌떡 일어나서 분유 타고 안고 재우던 제가 아이 울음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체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자도 자도 피곤하고 허리와 손목, 어깨까지 쑤시고 저려서 집안일을 기어다니며 아이를 본 적도 있습니다. 남편은 낮에 일을 나가니까 당연하다는 듯이 집에 오면 쉬기 바빴습니다. 저는 집안일은 제가 다 하는 게 맞다 쳐도 아이만큼은 같이 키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걸 바라는 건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냥 하루에 단 오 분만이라도 아이와 놀아주고 안아주고 사랑한다 표현 많이 해주는 아빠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말만 알았다고 하고 매일 누워서 핸드폰만 하고 티비보다 자는 게 일상이더라고요. 정말 많이 싸웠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대화를 해도 의견이 좁혀지지가 않네요. 제가 손목이 아프다고 하면 손목 보호대 차랍니다. 허리가 아프다고 하면 병원 가라고 또 한마디 던집니다. 힘들다고 하소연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 힘든 건 알아. 그런데 솔직히 내가 더 힘들다고 생각해. 나는 밖에서 일하니까 당연히 집안일 육아는 여자, 여보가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지치고 힘들고 체력도 안 따라주고 남편과 대화할수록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 같고 마음의 상처가 깊어지다 보니까 점점 마음이 다치고 말투도 사납게 변하더라고요. 제가 못 쉬게 한 것도 아니고 갓난쟁이 키우는 집에서 저는 폐인이 되어가는데 본인은 총각처럼 하고 싶은 대로 쉬고 싶은 대로 하면서 제가 뭘 더 양보하고 이해하고 포기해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대화를 하면 제가 서운했던 이야기로 시작해서 말투, 행동이 나쁘다는 주제로 한참을 싸우다가 끝이 납니다. 남편이 원하는 대로 상냥한 아내의 모습으로 노력했던 적도 많습니다. 그러면 남편은 좋아합니다. 이 그게 끝입니다. 오히려 눈치 안 보고 편하게 먹고 자고 쉬기 바쁩니다. 저만 노력하다가 끝이 납니다. 그렇게 삼 년을 수도 없이 쌓였습니다. 최근에 남편이 도박하는 것도 걸려서 온 집안이 발칵 뒤집어진 적이 있습니다. 일 년 넘게 도박하면서 저 모르게 대출받고 카드 현금 서비스도 받았더라고요. 아이가 남편 핸드폰을 들고 와서 동영상 틀어달라고 내미는데 도박하는 사람들 단톡이 수도 없이 올려대서 보게 되었습니다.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본인은 이렇게 일해서 언제 빚 갚고 돈 모아서 집 사고 하겠냐며 마음, 나쁜 마음이 아니라 그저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마음에 하게 됐던 거라고 하네요. 그 길로 제가 시댁에 알렸습니다. 제 말을 듣는 인간도 아니고 자신도 없어서 다 얘기했습니다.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두 번 다시 안 하겠단 말 솔직히 다 믿지 못했지만 이기, 못 이기는 척 다시 조용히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이게 두 달 전 일입니다. 한동안은 핸드폰도 많이 안 하고 제 눈치 보면서 조용히 있더니 얼마 못 가서 핸드폰 게임에 빠지기 시작했네요. 또다시 핸드폰 게임하고 유튜브나 보면서 누워 뒹, 뒹구는 게 일상이 되더라고요. 보고 있으면 우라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한심해 보이고 이러고 사는 나도 등신 같고 참고 참고 또 참았다지만 제 행동은 그러지 않았나 봅니다. 말투가 늘 싸나웠다네요. 인정합니다. 안 그럴 때도 많지만 소파랑 한 몸이 되어서 폰만 보고 있는 한 사람한테 말이 곱게 안 나가더라고요. 그렇게 집에 냉기만 돌다가 엊그제 국민외식인 쿠폰 응모하기 위해서 카드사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보는데 요즘 들어 카드값이 쓴 거보다 더 나온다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주식회사 들어간 내역이 십만 원, 오만 원씩 엄청 긁혀 있더라고요. 뭔지 모르니까 카드 한도 때문에 돌려막기 했다고 하네요. 이상했습니다. 상품권 구매도 꽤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돌려막기 한 거라길래 일단 알았다고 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서 인터넷 쳐보면서 알아, 안, 아, 알아내다가 거짓말이구나 확신이 서니까 열이 뻗쳐서 남편에게 이것저것 물으며 확인시켜달라 하였습니다. 그때까지도 얼굴빛 하나 안 바뀌고 태연하더라고요. 핸드폰을 그냥 주라고 한 뒤 상품권 구매 목록을 보니까 카톡으로 상품권을 구매해서 누군가에게 보냈더라고요. 그제서야 얘기하네요. 상품권을 구매해서 되팔고 그 돈으로 도박을 또 했다고 하면서 이제는 눈물도 안 나고 황당해서 웃음이 나길래 멍하니 있는데 남편 태도가 기가 막힙니다. 이번엔 그냥 모르고 넘어갔으면 싶어서 자기가 돌려막기 한 거라고 설명한 건데 왜 자꾸 알아보는 건지 모르겠다면서 제 행동이 싫었다네요. 그러면서 저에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일부러 캐내려고 한 건지 아니면 진짜 궁금해서 알아본 건지 되묻네요. 그 상황에 저딴 질문을 뭔 생각으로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한참을 또 싸웠습니다. 남편이 그러네요. 자기가 잘못한 걸 떠나서 제가 말도 퉁명스럽게 하고 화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너무 싫대요. 자기는 기본적인 건 한답니다. 인사도 하고 매일 웃고 있지 않냐고. 저는 기본적인 것도 못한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준 적 많지 않았냐. 내가 노력 없이 바라기만 했냐. 해달라는 대로 해줘도 너는 아무 노력도 안 하지 않았냐. 그냥 생각나는 대로 퍼부었습니다. 그랬더니 한다는 말이 자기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는데 그게 어떻게 한 번에 바뀌냐고 하네요. 자신이 없다고 합니다. 정말 무한 도돌이표입니다. 틀린 말 하는 것도 아니고 있던 일 자기가 내뱉은 말 그대로 읊어주는데도 똥 씹은 표정하며 질린다는 듯이 고개를 젓는 모습을 보면 죽여버리고 싶은 마음도 크네요. 여러분들은 제가 이해가 가시나요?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저 사람이 본인 잘못보다 제 잘못을 더 들고 따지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밥 차리는데 저더러 이혼을 할지 말지 생각하는 건 둘째고 그 기간 동안은 좀 아무렇지 않게 지내면 안 되겠냐고 하네요. 자고 일어나면 누그러지고 이런 게 가족 아니냐고. 자고 일어나서 밥 차리는데 저더러 이혼을 할지 말지 생각하는 건 둘째치고 그 기간 동안은 좀 아무렇지 않게 지내면 안 되냐고 하네요. 자고 일어나면 누그러지고 이러는 게 가족 아니냐고. 도박하는 증거자료 다 찾아서 이혼하시고 위자료 내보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